당신을 위한 초고속 쇼핑 리뷰, 리뷰 비교 분석부터 최신 상품 순위까지 요약해드려요. 5위입니다. 세련된 디자인과 뛰어난 성능의 시코 폴딩팬을 만나보세요. 접이식이라 공간 활용도도 최고이며 시원한 바람으로 쾌적함을 선사합니다. 지금 바로 합리적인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4위입니다. 25년형 시코 폴딩팬 FLA-254D 카키베이지 색상에 인디언 오거나이저까지 더해져 더욱 멋스러워요. 시원한 바람과 함께 편안함을 느껴보세요. 지금 바로 확인하고 특별한 혜택을 누리세요. 3위입니다. 25년형 시코 폴딩팬 화이트 색상이 시원한 바람을 선사합니다. 쾌적한 여름을 위한 최고의 선택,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2위입니다. 시원한 바람을 어디든 UOOFON 무선 탁상용 선풍기가 놀라운 할인으로 찾아왔어요. BLDC 모터로 조용하고 강력하며 휴대와 보관이 간편한 접이식 디자인이에요. 캠핑, 사무실 어디든 시원함을 더해보세요. 62% 할인된 가격으로 지금 득템하세요. 1위입니다. 시원함을 책임지는 시코 폴딩팬 14인치 크기로 넓고 강력한 바람을 선사해요. 무선의 접이식 디자인으로 공간 활용도 최고, 이중 모터와 다이얼로 풍량 조절도 간편하죠. 지금 49,900.